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유튜브에 악성 댓글 그것 때문에 지금 제가 방송 오늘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진짜 악성 댓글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방송 올리게 됐습니다. 자, 처음에 제 유튜브에 처음에 달았던 것은 바로 유롱이 점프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롱입니다. 오늘 제가 방송
루이놈이 이루용 한글도 모름? 잘 썼습니다. 사람들은 글씨나 실수할 수도 있는 법입니다. 두 번째, 저는 이제 제가 하를 또 악성 0.15.0 저는 그냥 소리만 했을 뿐인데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씨, 저도 깔았어요.
제가 한번 15.0에 이거
바보야. 저는 그냥 저는 리뷰만 한 거예요. 근데 왜 그러세요 저한테? 또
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리버터 칩을 찾아서 입니다.
댓글 없고.
안녕하세요, 유롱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2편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술래고요. 지금 현재
키키키. 이게 뭔 말입니까? 제가 더 심한 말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자, 어디냐?
여러분 하죠? 저도 유롱이야. 나도 이제 소도곡이라 불러도 돼. 난 이제 유롱이, 그런 유롱이 아니니까 말이야.
제가 이름 한번 와주시죠? 근데 지금 자, 지금 엘로소녀님 지금 저한테 한마디로 욕을 쓰신 거죠? 욕을 쓰신 거죠, 지금? 저는 그냥 방송을 위해서 지금 이런 목소리로 원래는 안 할래 했어요. 근데 그냥 이런 목소리로 한 거예요. 근데 도대체 왜 저한테 그냥 상황극만 찍었는데 왜 저한테 욕을 쓰시죠?
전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학교맨도
안녕하세요, 박근혜입니다.
지금 제 이름을 밝혔다고. 지금 저한테 또 죽었다는 욕을 쓰신 거죠.
네, 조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저는 그냥 이런 리뷰만 했을 거예요. 저는 그냥 리뷰만 했어요. 그냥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도 많아요. 마인크래프트 초보인 사람도 이런 걸 참고하라고 그것만 말한 거예요. 바보심. 나무로 만든 다락문으로 만들면 되잖아요. 저는 그냥 리뷰만 했어요. 근데 왜 저한테 지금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왜 그래요? 그리고 럭키블럭 상한 거 댓글 없고 열차 만든 이유로 지금 제가 악성 댓글이 너무 많아요. 지금 저는 구독을 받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지 않았습니다. 저는 구독자 아예 없어도 0명인도 상관없어요. 저는 나중에 게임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 마음으로 그냥, 네? 그냥 찍은 겁니다. 자, 단지 구독자 없어도 돼요. 저 재미사로 찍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유롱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 또 유롱 덕후.
점프맵은 여기요, 잠깐만요. 점프맵은 못해도 돼요. 님도 잘하실 적은 없잖아요. 왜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에? 님도 못할 수도 있잖아요. 자, 지금 원현이란 사람은 제가 지금 알거든요. 제가 같이 점프맵 한 적도 많아요. 멀티해가지고. 님도 점프맵 못해요. 저도 그냥 열심히 해서 연습해서 그 점프맵 그냥 보여준 거예요. 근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찍고 있습니다.
못해도 상관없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롱님입니다.
그래서 심하게 말한 사람도 많아요.
네, 오늘은 제
지금 제가 유롱 사는 거 미땡땡 농 같아. 전 그게 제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토입니다. 오늘은 한번
자, 여러분, 제가 이 말 한번 하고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악성 댓글이 재밌다고 그 구독자, 아니, 그 방송 찍은 사람에게 욕하든가 아니면 바보 같다 이런 악성 나쁜 말을 쓰거나 이런 악성 댓글은 재밌다고 달아줬잖아요. 근데 그 방송 찍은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재미있다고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고 고려하고 일단 먼저 배려 고려하면서 악성 댓글을 달지 말고 좋은 댓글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방송 처음 찍으니까 좀 낫네요. 그래서 요즘에 바쁜 일정 때문에 조금 못 찍었어요. 저 말할 게 있어요. 이 방송 보신 사람들은 악성 댓글을 지워주세요. 최대한 조금 많이 이런 욕 같은 걸 조금 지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이유롱이라 치고요. 유롱이라 치면 다른 사람 나와요. 저는 성 앞에 글자가 이예요. 그래서 조금 지워줬으면, 다른 뭐 바보 같다 이런 것도 조금 지워줬으면, 또 그 뭐였지, 뭐 응 아무 응 그래 이런 말 남기지 말고 조금 지워줬으면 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세나 수술 마크 이런 방송 찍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